자, 이번엔 구십사 다시 삼 번 봅니다. 우린 계속 관계사 보고 있는데, 자, 요런 부분들에 아, which를 쓸 수 있다는 거를 오늘 배워봅니다. 자, 봐볼게요. 음, 자, 일단 이거부터 출발해 봅시다. 자, 이때 this, 이때 which는 각각 왜 썼을까, 뭘 가리킬까를 말해 봅시다. Joe got the job. 일을 얻었다. 일자리. This surprised everyone. 자, 이건 뭐 이것이 놀라게 했다? 뭐를, 이게 뭘까? job일까? Joe일까? 아, 앞문장. 이 사실이네. 이 일을 구했다는 사실. 그럴 때 this를 쓸 수, it도 쓸 수 있고. 자, 반면에 이거 봅시다. Joe got the job, which surprised everybody. 똑같아. 이게 뭘 가리킨다? 뭘, 놀- 뭐가 놀라겠다? 아, 이 문장. 근데 이때는 which를 쓰네. 여기는 it을, this를 쓰고, it, which를 쓰고. 자, 왜 차이가 있을까? 자, 일 번. 차이부터 설명해 봅시다. 자, 그 차이는 뭐다? 요거는 몇 문장? 두 문장. 한 문장, 두 문장. 마침표, 느낌표, 어, 어, 물음표 이걸로 끝난 거를 문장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한 문장, 두 문장. 이거는 컴마로 찍고 연결해서 마침표 하나니까 이건 한 문장. 그래서 이거는 한 문장이네. 자, 한 문장인데 이렇게 뭐는 뭐하다 이걸 주어 동사라고 그래. 이것도 앞에 뭐야, 이것은 하는 주어 있고 이게 동사가 있네. 그러면서 문장, 문장, 아, 이건 한 문장이지만은 이렇게 주어 동사를 절이라고 그러는데 그걸 clause라고 그럽니다. 이런 clause가 몇 개? 두 개 있네. 그래서 절, 절, 두 개의 절이 있으면 꼭 중간에 접속사든 관계사든 그게 있어야 돼. 하나가. 절이 세 개면, 절이 세 개면, 절이 세 개면 두 개가 있어야 되는 거고, 절이 백 개, 백 개면 구십구 개가 있어야 되는 거야. 뭐가? 관계사나 접속사. 그래서 여기는 관계사를 씁니다. 자, 이건 절이 몇 개? 절 한 개, 절 한 개. 그렇기 때문에 관계사를 여기다가 쓰질 않아. 근데 이거는 절 한 개, 절 두 개네. 그러니까 여기다가 한 개를 써준다. 그래서 문장은 총 한 개, 절은 두 개. 이거는 문장은 총 두 개, 절도 두 개. 이렇게 된다. 그래서 저 두 차이를 설명해보고, 자, 요거 외워서 말하고, 어, 삼 번은 이런 식으로 한 두 세트 정도 만들어서 연습해 봅니다. 이렇게 쓰는 거, 이렇게 쓰는 거. 자, 여기서 한 번 더 볼게요. 요거는 요거랑 같은 거. Sarah couldn't meet us. 못 만나. Which was very too bad. 너무 안 좋았다. 뭐 이게 뭔데? 그렇지, 이거 전체. 그럴 때는 which를 써라. This나 it을 쓸 수 있지만 여기 컴마가 있으니까 절 하나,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절 두 개네. 그럴 때는 한 문장에 절이 두 개니까 이거를 써야 된다. 자, 만약에 여기에 마침표가 찍히면 이거는 it was나 this was나 that was로 쓴다. It, this, that. 두 번째, the weather was very good, comma네, which we hadn't expected. 기대하지 못했다. 뭐를? 좋을 거라는 것을. 그러니까 which를 쓰네. 컴마니까. 점이 찍히면 it이나 this나 that을 쓸 수 있다. 자, 요거, 요거, 자, 각각 외워서 말하고 두 문장씩, 외워서 말하고 두 문장씩 가봅니다. 그리고 우리는 문제를 봅니다.
자, 문제에서 이것들을 연습해 볼게요. 자, 일 번 보니까 Jen couldn't come to party. 파티에 못 온대. 어, which was too bad. 이렇게 쓰라네. 자, 이렇게 이 번. 어, 자, 우리가 여기서 우리는 <clears throat> 이, 사, 육, 팔, 팔 번까지 짝수를 볼게요. 그럼 팔 번부터 십일 번까지. 자, 각각 외워서 말하고 두 문장씩 비슷하게 말해봅니다. The street I live on, 내가 사는 동네 도, 도로. Noisy, 시끄럽네, 밤에. 그래서 이 시끄러운 것은 하는 이 말을 통째로 받는 거야. 그러면 여기다 뭐 쓴다? Which를 쓰는 거야. 자, 그러면은 시끄러우니까 which, 어, which 이거 되겠네. 자, 그래서 which 요거 대신 makes it difficult, 어렵다, to sleep sometimes 이렇게 쓰면 돼. 잠자기가. Jane doesn't have a phone. 전화가 없대. 그러면은 전화가 없다라는 것이 하니까 which 쓰고 음, 요거 되겠네. Which makes it hard to contact her. 연락하기가 힘들다. Our flight was delayed. 비행기 연착됐네. 그러면은 요거 가리키니까 which 그 문장 전체 fact 그 사실 그것은 음, 요거겠네. Which meant 의미했다. I had to wait two hours at the airport. 두 시간 더 기다리는 거. Amy was twenty minutes late. 이십 분 늦었다라는 그 사실. Which means we can't go any, we can't go away tomorrow. 우리는 멀리 갈 수 없다. 늦었으니까 uh, we can't go away tomorrow. 어? Amy was twenty minutes late. 늦었다, 늦었다. 이거랑 안 맞네. 뭐가 좋을까? 아, 이거 하면 되겠네. 그녀가 사과해야 되겠네. 그래서 which she apologized for 하고 요걸 빼버리면 되네. 자, 그렇게 해서 해봅니다. 여기까지.